안녕하세요. AI 기반 로고 생성 및 브랜딩 웹 서비스 로고로고랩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창업 초기나 브랜드 리뉴얼 시 로고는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큰 장벽이기도 합니다. 전문적인 디자이너에게 외주를 맡기면 시간과 비용 부담이 상당하고 일반 AI 툴은 브랜딩 일관성이 부족하거나 사용자의 의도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희 로고로고랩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를 활용한 효율적인 브랜딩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자신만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완성하도록 돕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개발한 혁신적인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AI 기반 로고 브랜딩 생성 모델을 개발하여 디자이너 없이도 전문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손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희는 Flux 모델을 기반으로 LoRA 기법을 활용해 cute, simple, 빈티지, 럭셔리 등 다양한 스타일별로 정교하게 fine-tuning했습니다. 또한 GPT API를 통해 로고 생성에 최적화된 프롬프트를 만들어 사용자의 의도를 반영한 맞춤형 로고를 생성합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네 가지 핵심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맞춤형 로고 생성, 사용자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하는 로고. 2. 통합 브랜딩 솔루션, 로고를 넘어 컬러 가이드, 브랜딩 전략까지. 3. 접근성과 효율성 향상, 누구나 빠르게 브랜딩을 완성. 4. 창의적 비즈니스 지원, 초기 기업과 소상공인의 성장을 돕는 것. 프로젝트 시스템 아키텍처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각 구성 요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기술 스택을 설명하는 부분에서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AI 핵심 기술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Flux 모델입니다. Flux는 최신 diffusion 아키텍처 기반의 text to image 모델로 저희는 이를 로고 생성에 특화시켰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고해상도 로고 생성이 가능하며 트랜스포머 구조를 통해 효율성과 표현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둘째, LoRA 기법입니다. 저희는 이 LoRA를 Flux 모델에 적용하여 스타일별로 정교한 fine-tuning을 수행했습니다. 적은 파라미터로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의 모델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다양한 스타일, cute, simple, 빈티지 등을 자유롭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셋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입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설명을 GPT API 기반으로 로고 생성에 최적화된 프롬프트로 변환합니다. 스타일 키워드와 세부 묘사를 추가하여 모델이 사용자의 의도를 명확히 이해하고 의미적으로 일치하는 이미지를 생성하도록 고도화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런팟 GPU 클라우드에서 A100 및 H100 instance로 학습 및 추론이 수행되었습니다. 또한 PyTorch 2.8.0 환경에서 Diffusers Transformers 기반으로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고 LoRA fine-tuning 및 추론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로고로고랩을 구현한 시스템 아키텍처와 기술 스택입니다. Frontend는 React 기반으로 component 구조를 설계하여 유지 보수성과 재사용성을 높였습니다. TypeScript를 사용하여 코드 안정성을 향상시켰고 Figma로 UI 시안을 제작하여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현했습니다. Backend는 Spring Boot가 서비스의 핵심 게이트웨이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 인증, DB 관리뿐만 아니라 AI 모델 추론 API 호출을 담당합니다. 정형 데이터는 MySQL에 안정적으로 저장되며 생성된 최종 고해상도 로고 이미지 파일은 AI 모델 서버가 생성하여 AWS S3에 업로드하고 backend에서 이 S3 URL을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운영은 AWS EC2에 배포하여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실행 화면을 보시면 사용자는 로고 설명과 원하는 스타일을 한글로 간단히 입력하고 사이즈를 지정한 후 로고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잠시 후 저희 AI 모델이 사용자의 의도를 정확히 반영한 맞춤형 로고 이미지를 생성해 제공하며 동시에 로고와 일관된 컬러 가이드 및 브랜딩 전략까지 통합적으로 추천합니다. 이러한 로고로고랩의 개발로 기대되는 효과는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AI 툴의 한계점 극복입니다. 저희는 브랜딩 일관성 부재와 사용자 입력 반영도의 낮은 문제를 해결하고 로고부터 컬러 가이드, 브랜딩 전략까지 통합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둘째, 비용과 시간 절감입니다. 디자이너 외주에 의존하던 로고 제작을 AI 기반으로 자동화하며 예산 부담을 최소화하고 제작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합니다. 셋째, LoRA 학습을 통한 스타일의 다양성 확보입니다. 하나의 모델에서 다양한 스타일의 로고를 자유롭게 생성 가능하게 함으로써 어떤 산업이든 어떤 취향이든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로고로고랩은 단순한 생성 도구를 넘어선 브랜딩 전 과정 혁신 기술로 실증되었습니다. 플럭스와 로라를 통해 데이터 수집부터 학습, 평가까지 end-to-end 파이프라인을 완성하였고 GPT 기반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으로 언어와 시각적 의미를 연결하는 구조를 고도화했습니다. 저희는 backend, frontend, AI를 하나의 프로세스로 성공적으로 결합했으며 앞으로 모델 경량화와 데이터 품질 관리를 통해 운영 효율과 품질을 더욱 고도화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로고로고랩은 고도화된 생성 AI 서비스로 발전시켜 브랜딩을 넘어 다양한 창작 영역으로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로고로고랩은 IPO 할 때까지 성장할 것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